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마쌤입니다. 자, 오늘은 6학년 1학기 3.2 소수의 나눗셈에서 문제를 하나 골라서 뽑아내고 해서 문제 바꿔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슉. 네, 클리닉 5번 문제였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문제를 이해하고 일단 뽑아내어야 우리가 문제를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 먼저 합니다. 자, 빠르게 끊어읽고 갑니다. 2km 어느 도로 양쪽에 같은 간격 나무를 82그루 심고 도로의 처음, 끝, 모두 나무 심고 나무와 나무 사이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가? 라는 이런 질문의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에 이제 뽑아내고를 해야 되는데 문제를 이해해야 돼. 양쪽이 뭐냐? 2km는 뭐냐? 그래서 2km에 도로 이렇게 두고 양쪽에 이렇게, 그쵸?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마주 볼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보면 양쪽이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나무를 심는 거예요. 이렇게 심는 거죠. 이 모두 몇 그루를 심는다? 82그루를 심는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는 간격이 나무 사이 거리는 얼마냐? 뭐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도로의 양쪽 처음과 끝 같은 간격으로 82그루를 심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로 한쪽에는 결과적으로 반이 심어져 있을 거기 때문에 41그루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간격의 수에 간격의 수 더하기 1이 곧 심은 나무의 수다라는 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관찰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뽑아내고들을 가지고 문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바꿔보도록 할게요. 질문이 있겠고요. 그렇죠? 질문이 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질문 바꾸고 조건 바꾸고. 질문이 누구였을까? 나무와 나무 사이의 거리 구하기가 바로 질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을 어떻게 바꿔볼까요? 거리 구해달라고 했는데 그냥 거리 내가 너 알려줄 테니까 나무가 몇 그루인지 한번 구해볼래? 이런 식으로 바꿔볼 수도 있겠죠. 그쵸? 조건이 질문을 그러니까 질문에는 답을 알려주고 조건을 물어볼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조건 바꿔보기 길이가 2km인 도로 양쪽이라고 했는데 얘는 뭐 도로 한쪽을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필요에 따라서. 그래서 2.5km인 숫자만 바꿔서 2.5km인 도로의 양쪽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4km인 도로의 한쪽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잘 읽어봐야 되겠죠? 처음과 끝 같은 간격으로 82그루다라고 했는데 뭐 이것도 역시 뭐 82그루가 될지 뭐 100그루가 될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선택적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도로 한쪽에는 41그루다. 이거는 딱 위에 있는 조건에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딱히 이제 변형할 내용은 없는 것 같고, 심은 나무 수는 간격의 수 더하기 1. 이것도 원래 같은 간격으로 나무를 심을 때 사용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딱히 이걸 가지고 변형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면은 자, 도로 양쪽에 우리가 이제 만약에 82그루면 82그루를 또 반으로 나누면 41이 되는 상태에서 41 상태에서 하나를 빼어야 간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심은 나무 수에서 1을 나눠. 그럴 때 홀수가 딱 나와. 홀수가 나와서 1을 빼. 그러면은 짝수가 나와서 이 간격으로 짝수로 숫자를 나눌 때가 조금 수월하거든요. 안 그러면은 조금 이제 어려운 소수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고민해 볼 수도 있습니다. 간격의 수가 홀수가 되면 간격이 분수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간격의 수가 홀수가 되면 하나를 뺐더니 홀수가 딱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102그루나 100그루 이제 어느 게 더 좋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어렵죠? 자, 그런데 그냥 너무 신경 많이 쓰지 마시고 한번 숫자를 한번 바꿔봤더니 곤란해진다 정도 경험해 보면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겠고 5m 간격, 10m 간격으로 나무가 미리 심어져 있다. 나무가 미리 심어져 있는데 그 중간중간에 나무를 심어보자라는 이런 아이디어 기가 막히죠. 선생님은 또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다 보니 이러한 아이디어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심은 나무 수 구하는 문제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 거고, 길이가 4km인 도로 한쪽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고요. 이랬을 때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높일 거냐, 5m 간격, 10m 간격으로 나무가 미리 심어져 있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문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음 단계 갑니다. 바꾼 문제 써보기. 자, 쭉 써볼게요. 길이가 4km에 이렇게 쭉쭉 나오죠. 읽어보겠습니다. 길이가 4km의 어느 도로의 한쪽이에요. 한쪽. 그쵸? 양쪽이 아니라 이번에 한쪽. 같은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도로의 처음과 끝 5m 간격과 10m 간격으로도 나무가 심어져 있다. 아, 도로의 끝, 처음과 끝에 이미 나무가 심어져 있고 5m 간격으로 10m 간격으로도 나무가 심어져 있다. 뭐 이렇게 문제가 되겠네요. 자, 했을 때, 자, 이 상태에서 나무가 심어져 있다. 자, 그랬을 때 추가로 필요한 가장 적은 수의 나무는 몇 그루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 풀지 마세요. 이게 조금 더 뒤져보면은 문제가 살짝 이상할 수도 있는데 그런 이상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 그냥 자유롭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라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문제 바꾸기를 해봤는데 문제 바꾼다는 거 자체를 부담스럽죠. 왜냐면은 문제가 풀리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이 있는데 그것보다도 다양한 아이디어를 한번 접목시켜보고 되게 다양한 경우들이 나온다. 하지만은 이런 모든 경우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그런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